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는요. 바로 이 TCP 혼잡 제어 알고리즘, Tahoe와 Reno의 동작 방식을 비교하는 그래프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빨간색 선이 Tahoe, 그리고 초록색 선이 Reno인데요. 시간에 따라 이 혼잡 윈도우 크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목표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두 알고리즘이 혼잡 상황에서 어떻게 다르게 반응하는지, 그 차이가 실제 성능이 왜 중요한지 이걸 좀 명확하게 알아보는 거죠.
맞습니다. 이 그래프를 거의 뭐 그림 해설하듯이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빨간 선과 초록선의 움직임, 이게 실제 인터넷 성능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일단 그래프 자체를 이해해야 할 텐데요. Y축, X축이 각각 뭘 의미하는지부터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우선 Y축은 conwin, 그러니까 혼잡 윈도우 크기를 나타냅니다. 쉽게 말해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위는 보통 MSS, 최대 구간 크기죠. 이 conwin 값이 클수록 전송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높을수록 빠르군요. 그럼 X축은요?
X축은 RTT, round trip time인데요. 데이터 패킷이 갔다가 그 확인 신호가 다시 돌아오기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그냥 시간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해요.
알겠습니다. Conwin과 RTT. 그럼 그래프 시작 부분을 한번 보죠. RTT 1에서 4까지를 보면 두 선 모두 엄청 가파르게 올라가네요.
아, 네. 그게 바로 Slow Start 단계입니다. 이름은 slow지만 사실은 전혀 느리지 않고요. 오히려 아주 빠르게 시작합니다. 매 RTT마다, 그러니까 X축이 1 증가할 때마다 Y축 값인 conwin을 2배씩 늘리는 거예요.
두 배씩이요.
네. 1에서 2, 2에서 4, 4에서 8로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수적으로 쭉쭉 증가하죠. 처음엔 네트워크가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 용량을 빨리 파악하려는 겁니다.
그렇군요. 빠르게 탐색하는 거네요. 근데 RTT 5쯤부터는 기울기가 확연히 완만해지는데요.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임계값, threshold에 닿아서 그런가요?
네, 정확합니다. 그 임계값에 도달하면 이제 Congestion Avoidance 혼잡 회피 단계로 들어갑니다. 네트워크 용량에 이제 좀 가까워졌다 이렇게 판단하고 조심스러워지는 거죠.
아, 조심스럽게.
네. 이제부턴 매 RTT마다 conwin을 1MSS씩만 아주 조금씩 선형적으로 늘려갑니다. 너무 급하게 늘리다가 혼잡이 생기는 걸 막으려는 거예요. 이걸 보통 AMID 방식의 additive increase, 합증가 부분이라고 부르죠.
그렇군요. 합증가. 그러다가 RTT 8에서 와, 여기서 뭔가 큰 변화가 있네요. 두 선의 경로가 확 갈라지는데요.
빨간 선, Tahoe는 그냥 바닥으로 뚝 떨어지는데 초록선, Reno는 절반 정도만 내려와요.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네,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3 ACK Duplicate라는 이벤트가 발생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보낸 패킷 몇 개가 중간에 사라졌다는 신호인데 비교적 가벼운 혼잡 신호로 봅니다.
가벼운 혼잡 신호요?
그렇죠. 그런데 이때 Tahoe의 반응은 아주 보수적입니다. 그냥 바로 conwin을 1MSS로 맨 처음 상태로 확 줄여버리고 Slow Start부터 다시 시작해요. 그래프에서 빨간 선이 급락하는 모습, 그게 바로 Tahoe의 반응입니다.
와, 정말 과감하게 줄이네요. 거의 초기화 수준인데요. 근데 Reno는 왜 다르게 움직이죠?
네, 이게 바로 Reno의 중요한 개선점인데요. Reno는 Fast Recovery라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3 ACK Duplicate 상황에서 conginwin을 1로 만들지 않고 현재 값의 절반 정도로만 줄입니다. 그래프 보면 대략 6 MSS 근처죠.
아, 네, 보이네요. 절반 정도로.
그리고는 거기서부터 다시 Congestion Avoidance, 즉 선형 증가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Tahoe처럼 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비교적 높은 전송률에서 빠르게 회복을 시도하는 거죠. 초록선이 덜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이유입니다. 이게 실제 전송 효율에 큰 차이를 만들어요.
와, 확실히 Reno가 좀 더 스마트하게 대처하는 느낌이네요. 가벼운 문제에는 좀 더 유연하게 반응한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자, 그런데 RTT 16 지점을 보시면 또 다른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번엔 두 선 모두 Tahoe와 Reno 둘 다 1MSS로 뚝 떨어지네요. 이건 왜 그런 거죠?
아, 그러네요. 이번엔 같이 떨어졌어요.
네, 이때는 타임아웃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이건 아까 3 ACK Duplicate보다 훨씬 심각한 네트워크 혼잡을 의미해요. 보낸 패킷에 대한 확인 응답 ACK가 아예 정해진 시간 안에 도착하지 않은 거죠.
아, 훨씬 심각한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심각할 때는 Tahoe든 Reno든 뭐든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대응합니다. 즉, 둘 다 conginwin을 1 MSS로 초기화하고 처음부터 Slow Start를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래프에서도 두 선이 함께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그래프는 Slow Start와 Congestion Avoidance라는 기본 틀 위에서 Reno가 Fast Recovery라는 기능으로 가벼운 혼잡에는 더 빨리 회복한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네요. 이게 전반적인 인터넷 성능 개선에 기여했겠군요.
네, 맞습니다. 특히 뭐랄까 패킷 손실이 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는 무선 환경 같은 데서는 Reno 계열 알고리즘이 Tahoe보다 훨씬 효율적이었죠. 물론 이제 Tahoe나 Reno는 좀 고전적인 알고리즘이 됐고요.
아, 지금은 다른 걸 더 많이 쓰나요?
네, 현재는 초고속 네트워크나 뭐 아주 다양한 특성의 망 환경에 맞춰서 CUBIC이나 BBR 같은 훨씬 발전된 알고리즘들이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Tahoe와 Reno 그래프는 혼잡 제어라는 개념의 기본적인 원리와 그 발전 과정을 이해하는데 정말 중요한 시각 자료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이 그래프 한 장을 통해서 초기 인터넷 개발자들이 이 복잡한 네트워크 혼잡 문제를 어떻게 알고리즘으로 해결하려고 했는지, 또 그 작은 차이가 실제 성능에 어떤 큰 영향을 주는지 정말 직관적으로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5G다, 위성 인터넷이다, 또 IoT 기기들도 엄청 많아지면서 네트워크 환경이 계속 복잡하게 변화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미래의 인터넷 환경에서는 과연 어떤 혼잡 제어 방식이 필요할까? 단순히 속도만 계속 높이는 경쟁을 넘어서 뭐 공정성이라든지 안정성 아니면 에너지 효율 같은 다른 가치들을 어떻게 잘 조화시킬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